안녕하세요. 머구리 대리입니다. 오늘은 12월 22일입니다. 벌써 12월 달도 뭐 거의 다 돼 가네요. 지금 7시인데 길을 나섰습니다. 토요일 날 너무 참패를 했고, 일요일 날은 어제는 쉬었습니다. 예. 연말인데 좋은 이렇게 일도 좀 많고 이래야 되는데, 다른 지역은 모르겠는데 이 진접은 정말 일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무조건 토요일이고 평일이고 서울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완전 진접을 버리고 서울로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제 정해야 되고, 일요일 날은 뭐 좀 쉬더라도 토요일까지는 서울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지금 7시인데 강남 가는 버스 타러 가는 중입니다. 날씨가 좀 많이 추워졌어요. 건강관리 주의하시고 안전운전 무엇보다 중요하니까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좀 강남 가서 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포스코 사거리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CU 편의점에서 커피 한 잔 뽑고 콜 좀 보고 있네요. 아우, 날씨가 추워졌어요. 날씨도 추워지고 콜도.
저기 박스 커피라고 있죠, 밑에?
예?
밑에 박스 커피라고 있잖아.
예?
대도식당 앞에.
예.
거기 따뜻하고 좋아.
아, 예.
그거 거기 앞에.
여기. 열심히 하시는 형님이신데 콜 잡고 가시나 보네. 박스커피라고 있나 봐요. 대도식당 옆에. 거기가 따뜻하고 좋대요.
여수동이라. 1시간에 6만 포. 아, 1시간에 6만 포면은 양평 가서 잡는다. 6만 포. 6만 포 조금 좀 더 주면은 <laughs> 7만 포 정도. 콜을 잡아봐야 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아직까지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마곡동 가는 것도 49분, 44분. 아, 이게 길이 밀린다는 개봉동 이런 것도. 경유 봉천동도 33분. 시간을 잘 봐야지 될 것 같아요. 시간이 오래 걸리면은 마곡동, 아, 마곡동 나가네. 마곡동, 아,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수택동은 이거 한참 떠 있던 건데 콜이 25분밖에 안 걸린다. 28,000포. 32,000포 25분이면 가야 될 것 같아요. 자양동, 극동. 어우, 날씨가 엄청 춥습니다. 날씨가. 어우, 바깥에 있는데 춥네요. 여기 아까 형님이 말씀하셨는데 여기 박스 커피로 들어가 있어야 되나? 춥습니다. 강남에 와도 특별히 갈 데가 없어요. 초장에는. 기사님들이 많이 빠져나갔네. 콜이. 어우.
뭐야? 아니 왜 갑자기 콜 대기 중 이런 식으로 바뀌는지 모르겠네. 이게 왜 그런 거예요? 콜 대기 중으로 바뀌어. 야, 뭐 이렇게 들어갔다 나와야 이제 푸단으로. 밀락동이다. 47분 운행인데, 야, 이건 1.5km네. 여기 있으면 가면 되는데. 방이동 25분. 방이동 가는 것도 25분 걸려. 뭐야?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네. 콜 하나 맞춤 콜이 들어왔네요. 강남으로 해놨더니. 아, 맞춤 콜 껐어야 되는데. 아, 이동하겠습니다. 아, 여기 도착을 했습니다. 도곡동이고요. 아, 여기서 어떻게 할 것이냐. 양재동으로 갈 것이냐. 아, 암수가 양재동으로 간다. 472 타고 또 472 타고, 여기 올 때마다 고민인 게 양재동인지 472 타고 또 다시 선릉 그쪽 방향인지. 아, 교문동 1.4km야. 아, 너무 머네요. 어디로 가야지 좋을까요? 콜이 그렇게 썩 많지는 않는데, 여기 와가지고 콜 잡아본 일이 별로 없어. 여기는 아주 버스 타고 여기는 무조건 어디로 이동을 해야지. 여기도 제법 상가 같은 게 있는데 콜은 없더라고. 참 묘해요.
그렇다고 여기서 뭐 콜을 기다리기는 그런 상황이고, 버스 타고 옮긴다. 군인공제회가 있네, 여기. 군인공제회 이런 데서도 콜이 뜰만도 한데. 여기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부자 아파트 뭐 그런 것 같은데, 부자들. 군인공제회. 이 군인공제회 콜이 있을만한. 아, 의정부. 아, 떴네, 여기 의정부. 야, 의정부 3, 400개 안 주나?
오늘 사람이 여기다 사람이
의정부 3, 400개 안 주네요. 버스가. 뭐야? 왜 건너가야 되겠는데? 건너간다. 버스가 건너 40,800호. 약간 구미가 땡기는데?
그러니까 내 생각도 그런데 아직도 아들이 애들이 나를 인정을 안 해준다.
의정부를 갈까? 아, 의정부를 간다. 아, 아깝는데, 의정부. 의정부. 아, 이거 하남을 잘못 누른 것 같아요. 아, 일단 어떻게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도착을 했는데 여기 미사역 쪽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미사역 쪽으로 이동을 해야 되겠습니다. 착지는 뭐 나쁘진 않아요. 착지는. 버스다. 버스를 한번 환승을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네요. 미사역 쪽으로 버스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 환승해서 타야 될 것 같습니다. 서울하고는 완전히 딴판인 미사역이 이게 지금 먹통입니다. 먹통. 야, 이 시간에 미사역이 이렇게밖에 안 되나? 참.
콜은 빨간데, 아, 미사역을 오는 게 아니네요. 아, 그 타임에서는 강남 발의를 하나 하든가 분당으로 빠졌어야 되는데, 분당이 떴었는데, 이게 미사가 많이 죽었다 그러더라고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진짜 그런 것 같아요. 법이 없습니다. 이거 여기 콜이 너무 없네요. 이거라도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금액이 아쉽긴 한데 방법이 없습니다. 세상에 마석도 248에 빠지네. 와, 이동하겠습니다. 네, 지금 도착했습니다. 아, 착지는 제일 좋은데 운양동.
문이 열립니다.
운양동.
내려갑니다.
아, 운양동.
문이 닫힙니다.
신월동. 하, 신월동이라. 언뜻 손이 안 가네요. 손이. 운양동.
1층입니다.
아, 지금 일단 좀 한숨 돌리고 잡아보겠습니다.
문이 열립니다.
운양동, 신월동, 42,000 브랜드다. 아, 콜이 뜨니까 서울 가는 콜을 지금 잡아야지. 서울에 지금 콜 폭탄 터졌다는데 지방으로 자꾸만 이렇게 돌면 안 좋은데. 아, 서울 가는 거 줄만도 한데.
여기 가자. 자기 어디서 뭐 본다고? 난 여기서 조금 다니는 길이 뭐.
아,
원가는 뭐야?
서울 가는 거 안 주나? 아, 4만 신월동, 신월동, 아, 신월동은 좀 잘 안 가본 데로 갈 걸 그랬나요? 아, 운양동 엊그제 갔었는데, 운양동, 후회의 연속인가? 뜰 것도 같은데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아, 날씨가 춥네요. 이 안에 지금 들어와 있는데, 바깥에 나와 있는데, 날씨가 춥습니다. 뭐라도 타야 되는데 떨고 있습니다. 야, 가격을 안 올려요. 올려야지 잡을 텐데. 아, 팍팍 올려줘야 좀 잡을 맛이 나는데 가격이 안 올라갑니다. 후회스럽네. 아까 도착하자마자 뜨는 바람에 안 잡았는데 조금 있다가 이렇게 죽은 다음에 <laughs> 떠야지 <laughs> 잡는데 도착하자마자 뜨면은 이렇게 잡기가 싫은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의정부에서 탱자탱자 하다가 마무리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일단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평동을 잡았습니다. 좋은 콜입니다. 일단 착지가 마음에 들고 그 삼평동 가면은 콜 잡을 확률이 높습니다. 지금 시간대는 빨리 삼평동 넘어가겠습니다. 콜이 깔릴 때를 바랬는데 12시 반 타임이라서 그렇지가 않네요. 여기 콜 수요를 보면은 판교역 쪽으로 어쨌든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삼평동 이 큰 업무단지 먹자에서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판교 테크노 14 사거리 에코 레빌딩 방향 횡단보도입니다.
콜이 없이 이렇게 먹을 때리고 있네요. 암만 시간이 12시 40분이라지만, 야, 아까 28,000원짜리 교문동이 떴는데 오자마자 28,000포.
에코 레빌딩 방향 횡단보도에 녹색
그걸 자꾸 갔어야 되나 보네. 맨날 후회와 탄식입니다. <laughs> 야, 이렇게 될 줄. 심각하네, 심각해. 암만 월요일이라도. 이 큰 업무단지에 야, 이거 뭐 1시까지 있어보고, 야, 금액도 너무 형편이 없다. 아, 금액도 너무 형편이 없어. 야, 이렇게 금액이 내려가나. 암만 새벽이라도. 강남도 그럼 콜이 다 빠졌다는 얘긴가 본데. 강남도 다 콜이 빠진 상황인 것 같은데, 그러면. 아, 일단 잡아보겠습니다. 네. 아, 양천구 잡았습니다. 가야 됩니다. 여기서 어리어리 하고 있다가는 그냥 또 택틀 강남 가서 죽고 이런 상황입니다. 이동하겠습니다. 네, 지금 도착했는데 착지가 썩 좋지가 않습니다. 네, 여기서 뭐 콜을 잡을 수도 없고, 아, 양천구청역 쪽으로 가야 되나. 일단 심야 버스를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목동 양천구청역 심야 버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목교역까지 자전거 타고 나오는데, 야, 뭐가 4,000원이나 나와. 아우, 한참 나와서 그런가. 아, 여기 뭐 어디 가자는 사람도 없고 이러네. 한번 여기 합정을 택트를 여의도로 가야 되나. 아, 일단 좀 둘러보겠습니다. 콜 의정부 가는 거 하나 잡았습니다. 그냥 이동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도착했습니다. 아, 오늘 의정부 두 번 왔네요. 네. 마무리 여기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 12월 22일 월요일입니다. 6콜 운행을 했고요. 18만 8,800원인데, 아, 진짜 천만다행으로 여기서 진접콜을 뜨면은 참 좋은데, 제가 볼 땐 그렇게 될 확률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이지구 먹자인데 천상 첫 버스 각입니다. 아니면 트루카 타고 가야 되니까 한 2만원 정도 빠진다고 보고, 아, 남양주 콜 있으면 잡는데 오늘 여기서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아, 날 추운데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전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